자, 안녕하세요. 아톰입니다. 자, 여기 많이들 와보셨죠? 어딘지 아시겠죠? 자, 제가 저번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벼르고 벼르던 국토종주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일정은 제가 사박 오일을 잡고 있고요. 일단 지금 브롬핑을 하기 위해서 배낭이랑 텐트 뭐 이것저것 다 챙겨왔거든요. 한 삼 박은 비박을 할 예정이고요. 일 박은 뭐 민박이나 모텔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갈 생각입니다. 많이 힘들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뭐 힘들겠죠. 그래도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아라뱃길은 갔다 왔어요. 아라뱃길은 갔다 왔고, 또 일정이 제가 토요일에는, 토요일에는 제가 일정이 토요일에는 부산에 꼭 들어가야 돼서 거기서 이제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아라뱃길은 건너뛰고 제가 운길산역에서 제가 자주 이용하는 운길산역에서 출발을 해서 가는 루트로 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출발만 아라뱃길이 아닌 일단 제가 운길산역에서 시작했다는 거 말고는 똑같습니다. 아, 되게 떨리고 벅차요 지금. 얼마나 재밌을지, 그리고 또 얼마나 힘들지. 하지만 제가 항상 종주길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항상 잘, 잘 왔다, 오길 잘했다, 항상 그런 생각이었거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남한강 자전거길을 일단은 따라서 가면 됩니다. 남한강 자전거길을 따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남한강 자전거길은 출발하자마자 바로 터널이 나와요. 용담 아트터널. 아, 지금 아침부터 제가 지금 아홉 시 출발하는데 좀 쌀쌀하거든요. 아, 보통 더울 때 여기 들어오면은 굉장히 시원한데, 아, 역시 오전에 들어오니까 오우, 한기가, 한기가 엄청 느껴져요. 아, 아직까지 오전에는 쌀쌀하네요. 조금 두꺼운 바람막이를 챙겨오긴 했는데 오늘 오후에 보니까 이십이 도까지 오르더라고요. 그거 생각해서 일단 얇은 걸 입었는데 확실히 아침에는 쌀쌀하네요.
오, 물 떨어졌어. 아무래도 장거리 여행인 만큼 어, 체력 관리, 몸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조금 더 꽃 피면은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지금 벚꽃은 다 졌거든요. 벚꽃은 거의 다 졌고, 여기 좀 벚꽃 만개했을 때 왔으면은 아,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일단 벚꽃은 다 졌어요. 보시면은. 어, 지금 신원역을 나왔거든요. 신원역에서 도로가로 나왔는데 지금 길이 이렇게 차도와 되게 밀접하게 달리는 자전거 길로 바뀌었어요. 신원역까지는 되게 막 나무도 옆에 막 가로수길도 있고 되게 좋았는데 지금 신원역부터는 이렇게 차도와 인접해서 달리는 길로 지금 막 바뀌었습니다. 아, 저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갑자기 신원역부터 길의 풍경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그 오시는 분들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길이 맞으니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정표도 일단 남한강 자전거 길이라고 잘 돼 있으니까요. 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살짝, 아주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요. 이 길이 맞아요. 근데 딱 제가 투덜거리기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돼서 다시 내려가네요. 와, 여기 조그만 저수지가 있는데 저기 아직 꽃이 안 졌어요. 오르막 칠 퍼센트, 백 미터. 이게 종주하고 첫 번째 어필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이 정도를 어필이라고 <laughs> 말하기도 뭐한데, 제 자전거가 로드가 아니다 보니까 십육 인치 미니벨로를 타고 가다 보니까 조그마한 언덕도 되게 크게 크게 느껴지거든요. 아, 그나저나 앞으로 가면서 수많은 고개를 넘어야 되는데 살짝 걱정이 되긴 해요. 지금 국수역 거의 다 왔는데요. 오다 보니까 아예 자전거 길이 사라졌어요. 한, 한 이삼백 미터 이정표도 없고 이 파란색 표시도 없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시작부터 <laughs> 잘못 들어온 건가 싶어가지고. 근데 국수역 딱 오니까 다시 이정표가 이렇게 나왔네요. 봄이 진짜 오긴 왔나 봐요. 날도 따뜻해지고 이렇게 파랗게 잎들도 나고, 겨울 내내 삭막했었는데 이제 좀 눈도 좀 즐거운 것 같아요. 초록초록해서 더 편해진 것 같아요. 보기에도.
일단 초반이긴 한데요. 지금 이제 운길산역에서 출발한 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됐거든요. 십 킬로미터 정도 지났는데, 어, 지금까지 느낀 거로는 확실히 북한강 자전거길보다는 남한강 자전거길이 훨씬 더 잘 돼 있고, 좀 뭐 강을 끼고 달린다는 점 빼고는 되게 더 상쾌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북한강은 아무래도 좀 도로와 인접해서 좀 달리는 구간이 좀 많다 보니까 그랬는데, 여기는 아예 이렇게 독립적으로 자전거 도로가 잘 나와 있어, 잘 나 있어 가지고요. 오, 지금 아신역 근처 도착했는데 이렇게 옛날 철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쉼터를 만들어 놨어요. 우와, 우와. 자전거를 거꾸로 이렇게 매달아놨네요. 한동안 강이 안 보이다가 다시 남한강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자전거길이 이렇게 강을 따라가는 것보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내륙 쪽으로. 오, 저기 양평 군립미술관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이제 제, 저는 오늘 첫 번째 인증센터입니다. 하, 지금 거의 출발한 지 어, 한 시간 반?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도착을 했고요. 어, 키로수는 지금 십육 킬로미터 정도 오니까 첫 번째 인증센터가 있네요. 하, 양평 군립미술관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 이렇게 미술관을 이렇게 통과해서 가나봐요. 자, 오늘 첫 번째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호! 자, 보시면은 팔당대교 다음입니다. 지금 제가 밝은 광장에 출발해서 국립도서관까지 왔고, 오늘 목표는 이렇게 내려가서 방천 비내섬, 거의 충주 비내섬 충주 탄금대까지 오늘 가보는 게 목표입니다.
어, 너무 많이 묻혔나 보다. <laughs> 이렇게 찍었습니다. 양평 군립미술관을 빠져나와서 조금만 오다 보면은 양평역이 보여요. 양평역 쪽으로 오니까 다시 이렇게 이제 강을 따라가는 코스로 바뀌었어요. 인증센터까지 한 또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두 번째, 오늘의 두 번째 인증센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아직 초반이니 힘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Let's go! 여기는 무슨 정원 같아요. 자전거 길이 아니고 되게 정원같이, 아, 꽃냄새. 조경들이 엄청 잘 돼 있고요. 아, 이제 꽃을 <laughs> 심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 저기 앞에 댐 같은 게 보여, 보이거든요. 저기 이포보인 것 같아요. 한 육안상으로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아, 이포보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후. 근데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둘러보면은 정말 우리 강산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어요. 와, 이포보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포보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휴. 예. 이포보 인증센터.
야후. 자, 오늘의 두 번째 인증센터 이포보입니다. 도장을 찍겠습니다. 와, 잘 안 나왔다. 그래도 다시 한번 찍을까요? 이게 네, 겹쳐져 있지만 그래도 찍었습니다. 힘도 좀 보충을 했고 이포보를 이제 다시 출발했습니다. 아, 이제 여주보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지금 육안으로는 저 멀리 이제 여주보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코너를 돌면은 이제 여주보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쪽이 인증센터 일 킬로미터. 아, 저기 멀리 여주보가 보이죠? 북한강 철교를 넘어오고 나서 이제 남한강을 오른쪽으로 이제 끼고 돌았거든요. 계속 처음으로 여주보를 통해서 넘어가요, 이제 강을. 이야, 이제 저기 휴게소 같은 게 있고요. 지금 자전거 인증센터가 보이고 맞는 것 같고, 저기 이제 전망대, 전망대인 것 같아요. 올라갈 수 있는 전망대인 것 같아요. 인증센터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인증센터 네, 들어왔어요. 도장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인증센터가 되게 다닥다닥이라서 찍는 곳이 협소해요. 자, 여주보 인증을 마쳤습니다. 여기 캠핑장이 있어요. 아, 데크가 있고요. 텐트를 칠 수 있도록 데크가 있고요.
아, 이렇게 자전거길 옆에 이 캠핑장이 잘 조성되어 있는 데가 여기 오기, 여기까지 한 두 군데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국토종주 처음에 그 수첩 사면은 주는 이제 지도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캠핑장 표시도 되어 있는데 거기는 표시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는. 하, 여기, 여기가 이제 여주역 조금 지나서 시내를 살짝 거쳐서 이제 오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강천보 가기 한 삼 킬로미터 전에 이렇게 캠핑장이 있어요. 여섯 시쯤이면 이제 텐트를 칠 곳을 찾아야 되거든요. 제가 가는 곳에도 뭐 이런 캠핑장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텐트를 치고 할 수 있는 뭐 저기 같은 곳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땅한 곳이. 어, 저기 멀리 또 강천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전망대도 있고요. 하, 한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면 이제 강천보 인증센터가 나올 것 같아요. 이게 강천보까지는 그렇게 막 오르막도 없고요. 거의, 거의 대부분 이게 평지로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앞으로가 문제겠죠? 하, 강천보가 다 왔다는 뜻이겠죠? 막 음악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강천보. 자, 인증을 마쳤습니다. 강천보 인증센터를 나와서 이렇게 커브를 돌아서 오면은 강천보 이제 위를 이렇게 달리는 코스로 다시 바뀌었어요. 그 거의 한 이십 분째 여기를 혼자, 오! 무슨 말을 못하겠어. 거의 이십 분째 혼자서 <laughs> 달렸거든요. 아무도 없이. 마침 건너편에 한 분 와주시네요. 아, 이게 길은 되게 좋고 풍경도 좋고 다 좋은데 아무래도 이 넓은 데를 혼자 가려고 하니깐요, 되게 적막함이 <laughs> 많이 들어가지고 아, 좀 그랬거든요. 뭔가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내심 아, 지나가시는 분이 없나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방금 한 분 지나가셨어요. 근데 또 이렇게 한 분 지나가시면은 또 한 이십 분 정도를 이렇게 혼자 다녀요. 오늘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주말에는 여기 엄청 많은 분들이 라이딩 하시겠죠? 익숙한 곳이죠? <laughs> 구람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구람교를 지나면요, 이제 보이는, 앞에 보이는 게 강천섬입니다. 섬. 와, 이 옆에 꽃들 보세요. 양, 원래는 양쪽이 다 전부 이렇게 막 텐트 치고 있는 곳이었는데 확실히 평일이라서 그런지 정말 없네요. 저기 멀리, 저기 멀리 한 팀이 보이고요. 여기는 애완동물이 출입이 가능하거든요. 목줄만 차면은. 그래서 저도, 그리고 여기는 또 무료예요. 그래서 저도 여기를 자주 오는 편이고요. 원래는 여기서 일 박을 하려고 했지만 갈 길이 멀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주를 빠져나왔나 봐요. 안녕히 가십시오. 경기도 여주입니다. 아, 여주를 거쳐서 원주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원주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몰랐는데 여기 자전거 위치 팻말 네, 적힌 게 이제 충주라고 적혀 있어요.
이제 드디어 충주에 입성을 했습니다. 이제 충주에 들어와서요. 이제 강, 저기 비내섬까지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한 팔 킬로미터 지점부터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아예 사라지고요. 지금 이제 공도로 같이 달리는 길이 나왔어요. 근데 <laughs> 여기 차량이 많지가 않아서 그냥 느낌은 똑같아요, 자전거 도로랑. 다행히 차량 운행, <clears throat> 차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그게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비내섬 인증센터 전방 백 미터 남았다고 하네요. 아, 진짜. 와, 이 길이 정말 엄청 지루했어요. 아, 다 왔다. 와, 비내섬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 와, 여기 너무, 너무 지루하고, 아, 일단 인증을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와, 진짜 너무했어. 아, 야, 아, 잘 안 보이지만 비내섬 인증을 했습니다. 한강 삼십육 경 중 칠 경이라고 하는데, 아, 안 올 거야 여기는. <laughs> 다음에 차를 타고 오든 할게요. 아, 이제 자전거 타고는 비내섬까지는 못 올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와, 드론 인스파이어 투. 오, 여기 이거 맞겠죠? 이 비포장 길이 나왔는데요. 어, 계속 이러진 않겠죠? 이, 이렇게 달리면 힘든데. 어, 아야, 아야, 아야. 막 짐이 하나씩 떨어지고 있어요. 아, 다시 연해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내려오면 안 됐고 그대로 쭉 가야 됐었나 봐요. 근데 무슨 <laughs> 생각으로 <laughs> 내려왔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있는데 바보같이 삼십육 경 중에 칠 경에 혹해서 들어갔나 봐요. 아휴. 하... 이제 해가 거의 다 저물었어요. 해는 거의 다 저물었고 저기 앞에 댐이 하나 있네요. 무슨 댐인지 모르겠어요. 충주댐은 아닌 것 같고, 충주댐은 아직 거리가 좀 있거든요. 댐 위를 지나가고 있어요. 무슨 댐인지는 모르는데 지금 댐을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보니까 수문을 두 개를 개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이 저렇게 나가고 있습니다.